하울린-버쓰 오브 더 쿨. 쉐기독 하면 가장 도드라지는 특징이 바로 외관의 보풀과 거친 텍스처인데요. 후 가공으로 보풀을 인위적으로 만들어냈고 그 모습이 개와 닮았다 하여 쉐기독이라는 이름이 붙은 만큼 보풀이 쉐기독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통적인 생산 방식과 외관을 고수하기 때문에 whole garment 방식으로 편직되었고 사이즈 또한 정사이즈로 나왔습니다. 스코틀랜드산 니트웨어 브랜드 할리 오브 스코틀랜드의 쉐기독 니트입니다. 하울린과 전체적으로 비슷하지만 원단의 깔깔거림의 차이 정도나 립의 텐션 정도가 다르고 전체적인 외관은 큰 차이점이 없습니다. 쉐기독 스타일에서 세 손가락 안에 꼽히는 브랜드이기에 준비했습니다. 다음은 셔틀랜더-쉐기독 크루넥 스웨터. 가장 핏한 사이즈감을 가지고 있고요. 보풀을 인위적으로 만들어내는 제품이기 때문에 오히려 관리하기에도 편하고 가을 겨울철에 따뜻하고 코디의 컬러로 포인트 주긴 좋은 아이템으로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건지울른스-셔틀랜드울 쉐기독 홀가먼트 스웨터. 꽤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인데 현재 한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은 라이센스 제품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현지에서 판매되는 제품과 원단의 터치라든지 약간의 디자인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fisherman 스타일을 가지고 있고 투박하고 거친 느낌의 원단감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만족하시지 않을까 싶네요.